미국 비자 발급이 거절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조건을 면밀히 따져본 뒤 조건을 모두 충족시킬 수 없으면 비자를 신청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비자 발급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서 서류를 준비하고 어느 정도 자격 요건을 갖추었다 판단되는 시점에 미국 비자를 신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안정적인 사회적 경제적 기반을 갖추는 것과 동시에 미국을 방문해야 하는 목적이나 필요성을 명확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과거 미국 이민법을 위반한 내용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설명할지, 불리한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자료들을 어떻게 준비할지 이민 변호사와 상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가 도래할 때까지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 빚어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미국 비자를 받아야 하는 절실한 사유나 필요성이 있을 때인데 주로 가족들의 사망이나 질병 또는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을 때 비자 신청을 하는 경우가 그 대표적 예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급박한 상황이 있다는 것만으로는 미 대사관 측을 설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미국 비자의 경우 종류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학력과 경력과 전공과 나이와 재산 등 모든 상황을 고려하여 본인에게 맞는 이민 비자 또는 비이민 비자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가장 비자 발급 확률이 높은 타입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뒤에 제대로 미국 비자를 신청해야 비자 거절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만약 비이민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는 요건을 충족시킬 수 없는 경우 굳이 비이민 비자를 진행하기보다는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한 이민 비자 신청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영주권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비이민 비자 신청 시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고 추후 일정 기간 동안의 미국 체류, 미국 내 세금 보고 등 영주권 유지와 관련한 이슈도 연계되어 있기에 미국 이민법 변호사 및 회계사와의 긴밀한 협조가 요구됩니다.